여러분들은 요즘 투자를 하시면서 이런 고민 안 해보셨나요? 집값은 떨어지고 주식은 불안한데 내 비트코인과 리플은 언제 오를까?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우리가 가장 궁금한 건 결국 이 두 코인의 미래겠죠. 그리고 놀랍게도 그 답을 이미 예언으로 말해둔 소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암호화폐 업계에서 천재 예언가라며 각광받고 있는 한 소년이 예언한 리플의 미래와 이천이십오 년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수십만 배의 폭등을 모두 예측했던 이 소년의 이름은 아비냐 아난드. 세계적인 수많은 사건들은 물론이고 사백만 원으로 일조 원을 만들어낸 시바이누와 리플의 삼만 육천 퍼센트 폭등까지 예언하면서 수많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었었죠. 심지어 최근에는 미국 하원을 통과한 암호화폐 규제 법안, 일명 지니어스법의 등장까지도 사전에 언급한 영상이 퍼지면서 다시 한번 회자되고 있는 와중 이천이십오 년 다른 어떤 나라도 아닌 바로 이 한국 암호화폐에 대한 충격적인 예언을 공개했는데요. 바로 오늘 우리도 지난 과거처럼 단돈 만 원으로 수십 수백억을 벌 수 있는 인도 소년의 한국 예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전 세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말을 열네 살짜리 인도 소년이 유튜브에서 조용히 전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세계적인 질병이 오고 그로 인해 엄청난 경제 위기가 찾아올 거예요. 당시 누구도 믿지 않았고 그저 점성술 놀이나 하는 어린아이라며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십구 년 십이월에 실제로 코로나가 발생하며 세계는 봉쇄되고 경제는 멈췄었죠. 이 계기로 소년의 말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소년의 이름은 아비냐 아난드. 그는 이후로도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이 발생일, 미국의 아파트 붕괴, 일본의 산사태부터 터키와 미국의 산불, 인도 대홍수까지 여러 인재, 자연재해를 모두 예언했고 경제와 금융 분야에서도 말을 꺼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암호화폐 시장은 붕괴되어 모든 가짜가 사라지고 진짜만 살아남는다. 그렇게 루나 폭발, 에프티엑스 파산, 비트코인의 칠십 퍼센트 붕괴, 이렇게 그의 예언은 또 한 번 현실이 되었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 에이비에스 이공이사 컨퍼런스, 전 세계 암호화폐 거장들이 모인 곳에서 이 소년은 다시 한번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세계는 더 이상 우리가 아는 돈으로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새로운 통화가 등장할 것이며 아무도 보지 못했고 오직 그들만 알고 있는 그것으로. 이 예언을 마지막으로 소년은 더 이상 암호화폐와 관련된 이야기를 전하지 않으며 우리에게 엄청난 궁금증만을 남겨두고 모습을 감췄습니다. 만약 저 예언이 지금껏 그랬듯이 이루어진다면 과거 비트코인과 시바이누의 폭등과는 비교조차 되지 않을 부를 만들어낼 건 불보듯 뻔할 테니까요. 그런데 최근 아난드가 지난 예언 속 새로운 통화의 실체를 알 수 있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한국에 관한 예언 영상에서요. 아비니 아난드가 예언한 대한민국의 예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 세계의 체계가 무너지는 가운데 대한민국만 살아남을 것이며 한국이 가지고 있던 성실함과 정의, 큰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젊은 세대는 국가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며 기성세대도 새로운 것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면서 새로운 국가 체제를 만들 것이고 그로 인해 과거 잃었던 영토를 되찾고 최대 번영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구체적이고 중요한 말이 나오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한국에서 기존의 통화체계를 무너뜨리는 새로운 화폐가 등장할 것이고 전 세계의 자본이 모여들게 됩니다. 그 막대한 자본력으로 지 세븐의 자리에 오르는 국력을 얻게 되며 이것이 한국 번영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 예언은 이천이십사 년 아난드가 마지막으로 남긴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화폐의 탄생과 맞물리는 예언이고 그 시발점이 한국이 된다는 말인데요. 그리고 실제로 이 예언은 현실이 돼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정부와 금융위원회는 한국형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개념을 꺼내들었고 국내 일곱 개 시중은행, 금융결제원, 한국은행, 금융위원회, 카카오페이, 토스, 업비트, 그리고 삼성증권까지 국가와 민간을 막론한 초대형 티에프가 지금 이 시각에도 실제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 이미 기사로도 확인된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실험이 아닙니다. 정부는 명확히 선언했어요. 씨비디씨와는 별개로 민간 협력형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 안으로 편입하겠다. 즉 발행이 아니라 인수를 통해 기존 기술 기반은 있으나 주목받지 못했던 코인을 재포장해서 새로운 국가 통화형 스테이블 코인으로 출시하겠다는 전략. 이건 단순한 가설이 아니라 실제로 특허청에서 원화 스테이블, 케이원, 코코인 등 수십 개의 상표권이 경쟁적으로 출원되고 있는 걸 보면 이미 사전 포석은 끝났고 인수전만 남은 상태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과연 어떤 코인이 이 예언의 대상으로 떠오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 우리가 이 예언의 코인을 미리 예측하고 적은 돈이라도 사놓는다면 어쩌면 정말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저는 지금 정부의 방향성과 흐름, 그리고 실제 그에 맞게 등장하고 움직이고 있는 수많은 코인들을 분석해 보았고, 단순히 이름만 그럴듯한 게 아니라 현 대한민국 금융업계의 정황과 조건에 충족하는 세 가지 코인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코인들을 이 영상에서 공개해 드리려고 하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첫 번째는 유에스디브이, 미국에서도 진행하는 스테이블입니다. 단순한 민간 코인이 아니라 케이와이씨, 에이엠엘 연동 기반으로 은행 수준 인증을 통과한 완전히 실명화된 스테이블이죠. 이 유에스디브이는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유럽의 에버리지 은행과 연동 엠오유를 체결했고 지금도 글로벌 송금망과 연결을 확장 중이에요. 여기에 원화만 입힌다면 말 그대로 한국형 글로벌 스테이블이 되는 구조죠. 정부 입장에서도 처음부터 새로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이미 만들어진 걸 가져오는 게 훨씬 빠르고 안전하기 때문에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두 번째는 싱크인데요. 이건 좀 흥미로운 케이스예요. 한국의 한 개발자가 만들었던 실험용 코인이었는데 단순한 스테이블이 아니라 수요에 따라 변동성을 조절하는 자율통화 구조였어요. 쉽게 말해서 복잡한 교통 상황 속에서도 알아서 멈추고 달리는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코인이라고 할 수 있죠. 과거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최근 들어 일부 주소가 다시 깨어나고 있다는 정황도 있고 정부와 학계 파일럿 제안 이력도 있는 만큼 이걸 다시 사들여서 한국 실정에 맞춘 스테이블로 포장하는 게 충분히 가능한 거죠. 기술은 살아있고 시장과 규제 두 조건에 모두 친화적이라 스테이블 코인에 매우 적합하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할 세 번째 코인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두 코인보다 이 세 번째 코인이 가장 유력한 후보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이 코인의 이름은 바로 코인입니다. 기존의 스테이블 코인과 마찬가지로 일 대일 원화 연동, 발행과 소각 제어, 거래 추적 등 기본적인 기술력은 모두 갖춘 상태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 코인을 가장 유력하게 보는 이유는 바로 보안입니다. 그 중에서도 금융 사기 대응 능력에서 다른 어떤 코인들보다 앞서 있기 때문인데요. 이 코인은 지갑 간 거래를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수상한 지갑은 자동으로 차단, 고액 송금은 일정 시간 동안 보류되며 수동 승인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게다가 정부와 금융기관이 거래 흐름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설계까지 갖춰져 있죠. 지금 우리나라는 보이스피싱, 스미싱, 해킹 등으로 인한 금융사기 피해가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정부가 만약 스테이블 코인을 인수해 운영하게 된다면 가장 먼저 고려할 조건은 바로 이 안정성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준을 가장 먼저, 가장 구체적으로 충족한 코인, 바로 이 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이 코인에는 특이한 이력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후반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백서가 삭제되고 지갑은 조용히 비활성화되면서 사람들 사이에선 실패한 프로젝트로 잊혀졌었어요. 하지만 최근 수상한 움직임들이 연달아 포착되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시중은행 계열로 추정되는 스타트업들이 이 지갑에 직접 접근한 로그, 그리고 일부 지갑에선 금융위원회 산하 기관들과 연결된 정황까지 확인이 됐습니다. 즉 정부나 금융당국이 이 코인에 접근했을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 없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 구조는 어디서 많이 본 듯하지 않으세요? 아비냐 아난드가 예언한 그 누구도 모르는 새로운 통화, 그리고 그 시작이 한국이 될 거라고 했던 바로 그 예언과 맞아 떨어지는 거죠. 무엇보다 이 예언대로 실행된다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타이밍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 주요국들은 자국 스테이블 코인을 먼저 도입해 글로벌 결제와 정산 시스템에서 주도권을 잡으려는 경쟁에 돌입했습니다. 유럽연합은 마이카로 제도화를 마쳤고 미국 역시 서클과 함께 유에스디씨를 주택금융에 편입, 일본은 미즈호은행이 주도하는 디지털 엔화를 실제 결제에 활용하기 시작했죠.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늦는다면 결제 주도권을 뺏기는 건 물론이고 국가 플랫폼 내 디지털 지배력을 완전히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건 더 이상 단순한 예언으로 치부할 것이 아니라 시간과의 싸움이고 자산 전쟁의 신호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흐름을 인도 소년은 이렇게 말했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한국에서 기존의 통화 체계를 무너뜨리는 새로운 화폐가 등장할 것이며 그 막대한 자본이 한국으로 몰려들 것이다. 우리는 지금 그 순간에 가장 가까운 타이밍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정보는 아무에게나 드릴 수가 없어요. 실제로 이 영상과 같은 정부 정책 관련된 코인을 제가 공개했을 때는 플랫폼에서 경고를 받았었고, 무엇보다 제 정보를 그대로 가져가서 저를 사칭해 유료로 판매하는 업자들에 대한 제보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진짜 간절하신 분들에게만 제가 조심스럽게 공유하려고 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나 댓글란에 있는 무료 문의 링크를 클릭해서 신청서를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번거롭더라도 저희가 업자인지 아닌지 직접 확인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해당 신청서 양식에 맞게 간단하게 작성해 주시면 신청해 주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코인의 이름, 매수매도 타점, 분석 자료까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간혹 이메일로 남겨주시는데 그러면 제가 업자인지 사칭범인지 확인을 하지 못해서 정보를 드리기 어려우니까 꼭 해당 신청서 양식에 맞춰서 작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단기 수익만 백 배는 기본, 단순 원화 연동만으로도 무려 백이십만 배, 만 원이면 백이십억이에요. 물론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시더라도 최소한 정보라도 받아두세요. 알고만 있어도 남들보다는 앞서 나갈 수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은 초양극화의 시대입니다. 지금의 평범함이 곧 가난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저 로또 한 장 사듯 그 만 원을 이 기회에 투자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보다 더 큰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거라는 거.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그 마지막 기회의 문 앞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